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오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주식 전도사 거북이투자 정남출티비입니다. 구독자는 영상제에 큰 힘이 됩니다. 칠백십사 명의 구독자님 모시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 뒷산에 아침 운동을 갔더니 현대자동차 같이 근무했던 그 분이 아드님을 어제 저녁에 구독해서 칠백십사 번이 되었다 해서 얼마나 참 그렇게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저를 따뜻한 참 마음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어, 또 우리 이종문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일일 어, 목요일 천이백칠십일 회 방송 다섯 시 오 분입니다. 오늘 좀 이맘때 되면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서 어, 일찍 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코스피와 선물 그리고 간추린 뉴스와 외국인 기관 쌍끌이 코스피 이천칠백사십 선 넘어 SK하이닉스 칠 퍼센트대 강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융문맹 탈출 또 공유하겠습니다. 코스피는 오늘 이 점 사일 급등 이천칠백오십사 점 팔육, 코스닥도 일 점 사사 상승 구백사 점 이구, 코스피도 이천칠백 선을 넘어섰고요. 코스닥도 구백 선을 드디어 넘어서서 어, 금년에 꼭 천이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코스피도 삼천이 넘고요. 코스닥도 천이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은 이억 구천십억을 매도했고요. 외인은, 외국인은 일억 팔천칠백팔십삼억 매수, 기관도 일조 오백육억 매수, 외국인도 일조 팔천칠백팔십삼억 매수했고요. 네 시 사십팔 분 선물 다우지수는 상승 일 점 영삼, 나스닥도 상승 영 점 구이, 에스앤피 오백도 영 점 사구 상승하고 있고요. 엔비디아는 상승 일 점 삼구, 테슬라도 상승 일 점 육이, 마이크로소프트 영 점 칠공, 메타도 일 점 일이, 아마존 영 점 오육, 구글 영 점 칠공 상승하고 유일하게 애플만 하락 일 점 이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동반 강세, 엔비디아에 이어 마이크론까지 thank you. 마이크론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 삼성전자 삼 점 일이 오른 칠만 구천삼백, 전날 오 점 육삼 퍼센트 상승. 이날 한, <clears throat> 한진만 삼성전자 디에스 반도체 부문 미주 총괄 디에스에이 부사장이 자신의 사회관계망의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올린 사진도 주목받았다. 한 부사장은 지티씨 이천이십사 행사에서 처음 공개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십이 단 실물 제품에 젠슨이 승인함 Jensen approved라고 한 황 씨이오가 서명한 사진을 올렸다. 삼성전자는 삼십일, 삼 점 일 퍼센트 상승, SK하이닉스 팔 점 육삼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 일 점 사칠, 삼성바이오 영 점 팔이, 현대차 사 점 오육, 기아 영 점 영영, 셀트리온 일 점 사칠, 포스코홀딩스 영 점 삼오, 삼성 에스디아이 영 점 오오, 엘지화학 영 점 일이 전 종목 상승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제목, 외국인 기관 쌍끌이 코스피 이천칠백사십 선 넘어 SK하이닉스 칠 퍼센트 강세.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가 사자에 나서면서 코스피, 코스닥 지수 모두 이십일 일 장중 급등했다. 인공지능 에이아이 열풍 속에서 반도체 종목들의 주가도 강세다. 코스피 지수는 이날 오전 열한 시 사십칠 분 기준 이천칠백사십칠 점 일삼을 나타냈다. 전날보다 오십육 점 구구 포인트 이 점 일이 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후 이십삼 개월 만에 이천칠백사십 대에 올랐다. 유사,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구천육백구십구억 원, 사천육백팔십사억 원 순 매수하며 지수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 개인은 일조 사천사백 원 매도 우위다. 개인들은 조금만 이익만 남으면 그냥 팝니다. 그래갖고 언제 돈 벌죠. 유가증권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 가운데 SK하이닉스 강세가 두드러진다. SK하이닉스는 전날보다 칠 퍼센트 넘게 뛰었다. 삼성전자 역시 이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팔만 전자를 눈앞에 뒀다. 잘하면 내일 팔만 전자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 업종의 주가 상승은 에이아이 산업 핵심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맞물려 있다. 에이아이 산업 성장에 따라 에이치비엠 수요가 늘면 반도체 기업들의 수익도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서다. 밤사이 미국 최대 메모리칩 제조업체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에이치비엠 매출에 힘입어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을 발표했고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가 십팔 퍼센트 넘게 뛰었다. 이 밖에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기아, 셀트리온, 포스코홀딩스, 삼성에스디아이 등 다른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절마다 전날보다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등은 더 상승 중이다. 코스닥 지수도 구천, 아니 구백 선을 돌파했다. 같은 시각 코스닥 지수는 전날보다 십이 점 구일 포인트, 일 점 사오 퍼센트 오른 구백사 점 삼육을 기록했다. 코스닥 지수가 종가 기준 구백 선을 넘어선 것은 지난해 구월이 마지막이다. 코스닥 시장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이천이십일억 원, 오백이십팔억 원 순매수하며 지수 상승 동력이 되고 있다. 개인은 이천삼백육십억 원 팔자에 나섰다. 코스닥 시장 대장주인 에코프로비엠은 오 퍼센트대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에코프롬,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셀트리온제약, 에이치피에스비 등 다른 코스닥 시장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강세다. 엔캠, 리노공업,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주가가 전날보다 하락했다. 종합적으로 코스피, 코스닥이 작년에 이어서 최고가를 경신하고, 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어젯밤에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삼 대 지수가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왜요? 연준에서 금리를 금년에 세 번 인하하겠다고 확실하게 그런, 예, 예, 그런, 예, 표현을 했습니다. 하여튼 기대해 보십시오. 금리가 내리면 언제나 주식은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국 금융문맹 탈출교를 설립하고 녹을 제조하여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마친 대한민국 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티비입니다. 금융문맹 탈출만 할 수 있는가? 첫째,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습니다. 폭락 짧고 상승 깁니다. 사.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입니다. 한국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티비 설립 취지.
일. 절박한 마음으로 삼 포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의 꿈과 희망을 심어줍시다. 이. 백 세 장수대 은퇴 후 사십 년 연금저축펀드 가입하여 노후 준비합시다. 삼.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 맛을 가르쳐 줍시다. 사. 투기 단타를 물리치고 투자하여 장기 보유합시다. 오. 첫돌 백만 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십 퍼센트 복리 적용 시 육십 세 은퇴 시 오억 부자 됩니다. 부부 오억씩이면 십억입니다. 육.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고통스러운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줍시다. 칠. 대한민국 오천만이 금융문맹 탈출하여 이천삼십 년까지 국민소득 십만 불 달성합시다. 예. 한국금융탈출학교 투자원칙 일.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하라. 즉 돈이 돈을 벌게 하라. 자본주의 꽂힌 주식 투자를, 투자를 말합니다. 이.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조급하지 말고 한 주도 꾸준히 투자하면 부자 된다. 삼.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여 원금을 잃지 마라. 첫 월급부터 수입의 십 퍼센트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제 혜택 연 십오 퍼센트를 누리며 은퇴 시 백만 장자되라. 오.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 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초우량 대장주 이십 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육. 매년 초 십이 탈락 기업을 퇴출하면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칠. 일 원칙부터 육 원칙까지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 일 위에서 십 위까지 이십 종목 투자 이유. 첫째, 누구나 잘 아는 초우량, 믿을 수 있는 기업. 둘째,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셋째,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둘째, 셋째, 넷째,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다섯째, 변화 혁신 기업으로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한 우량 기업이다. 인류 최고 과학자 아인슈타인 박사는 가장 강력한 힘은 핵폭탄이 아니라 복리이며 복리는 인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천구 년 워렌 버핏 선물하는 복리, 이천구 년 임재훈, 우영표, 임범준 씨가 공저로 쓴 책의 요약을 보면 천구백육십오 년 벅스에서 설립될 때 일천만 원을 투자를 권유받고 투자한 어느 한국 기업인이 그냥 투자해놓고 깜빡 잊어버렸는데 사십삼 년 후인 이천팔 년에 잔고증명을 띄워봤더니 천만 원이 일억도 아니고 십억도 아니고 백억도 아닌 사백일억 천사십육만 사천칠백이십 원, 누적 수익률 사십만 천백사 점 육 퍼센트, 매년 복리 평균 이십일 점 삼 퍼센트의 놀라운 폭발을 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투자는 소비보다 즐겁다. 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부터는 소수점이야 천 원부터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이런 우량 주식, 한국 모든 주식을 천 원부터 소수점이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싶을 때 참고 삼천 원, 예, 삼성전자를 매수하십시오. 현대자동차를 매수하십시오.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매수하십시오. 기아를 매수하십시오. 네이버를 매수하십시오. 카카오를 매수하십시오. 포스코홀딩스를 매수하십시오. 셀트리온을 매수하십시오. 삼성 에스디아이를 매수하십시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매수하십시오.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매수하십시오. 모두가 티끌 모아 태산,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천 원부터 시작하십시오. 누구나 천 원부터 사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생만 돼도 천 원은 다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폭락 짧고 상승 길다. 세계 이 차 대전 후 칠십팔 년 동안 열여덟 번 급락이 있었고요. 급락 그 비율은, 비율은 미국 에스앤피 오백 지수 약 이십팔 퍼센트, 지속 개월수, 하락 지속 개월수는 십일 개월, 상승 기간은 삼 년. 이천이십 년 시월에 최저점이니까요. 예, 작년 이어서 올해 시월이 이 년, 내년 시월까지 약 삼 년 나는 상승한다 그럽니다. 금리가 금년에 세 번 내리고 또 내년에 내리고 전내년 내리고 그러면은 분명 예, 경기는 좋아지고요. 예, 주식은 오를 수 있으니까 최소한 한 주라도 하루속히 매수해서 일 년, 이 년, 삼 년 꼭 장기 보유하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꼭 주식이 오르면은 개인들은 내다 팝니다. 그 조그만 차익 실현을 위해서. 근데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은 왜 삽니까? 장기 보유입니다. 돈을 모르는 것은 세상의 절반을 모르는 것이다. 우리가 어렸을 때는 돈이라는 걸 몰랐습니다. 황금보기를 돌같이 보라. 돈이 무슨 그렇게 중요하냐? 돈은 만화의 뿌리다. 돈이 사람을 버린다. 뭐 이런 잘못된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돈을 터부시하고 돈을 얘기하면 속물같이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 여러분, 지금은 숨을 쉰데도 돈이 필요하고요. 돈이 없이 내 손으로 들어올 건 물 한 방울도 없습니다. 그만큼 돈은 살아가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유대인들은 세 살만 되면은 돈이 아주 살아가면서 중요하다는 것을 깨우쳐 주면서 돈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란다. 이 선물을 아끼고 전략하고 또 투자하고 돈을 벌어서 선한 부자 돼서 어려운 동족을 도우라. 그렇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검소하게 살면서 꾸준히 돈을 벌어서 사회 하나하는데 그 미천이 남자 열세 살, 여자 열두 살 때 성인식을 치르시면서 육만 불 이상, 한화 약 팔천에서 일억 정도의 거금을 만들어주고 독립시킨단다. 왜 그렇습니까? 세 살부터 돈에 대해서 가르쳤거든요. 그래 이제는 열세 살, 열두 살 되면 너희들이 스스로 알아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이제 그만큼 교육을 시켜서 내보냅니다. 우리나라는 그런 제도가 없습니다. 제가 안타까워서 많은 고심을 해봤는데, 아, 우리나라도 아름다운 전통 돌잔치가 있습니다. 돌잔치 때 금반지 축의금을 가져오는데 그 돈으로 잔치에서 마시고 먹고 덕담하고 케이크 커팅하고 노래 불러주고 거기서 끝내지 마시고 꼭 사랑하고 키운 우리 아가, 아들, 딸, 또 손자, 손녀 기껏해 한두 명 그 이름으로 바로 출생신고하면 계좌가 가능합니다. 백만 원 이상만 가입해 주시면 칠십이 복리마법에서 그 돈이 큰 돈이 될 수 있습니다. 칠십이를 연 십 퍼센트 복리를 아까 그랬죠. 십으로 나누면 칠 점 이 년, 한 칠 년, 한 이, 삼 개월 때 예, 배가 되는데 암기하기 이렇게 칠 년을 잡겠습니다. 첫 달에 백만 원, 그 적은 돈이지만 일곱 살에 이백, 열네 살에 사백, 스물한 살에 팔백, 스물아홉 살에 천육백, 서른다섯 살에 삼천이백, 마흔두 살에 육천사백, 마흔아홉 살에 일억 이천팔백, 육십, 오십 세 일억 이천팔백, 오십팔 세 이억 오천육백, 육십오 세 오억 천이백, 칠십 세 십억 이천사백, 칠십구 세 이십억 사천팔백, 팔십육 세 사십억 구천육백, 구십사 세 팔십일억 구천이백, 백 세 백육십삼억이나 됩니다. 백만 원이 이렇습니다. 백만 원 투자해가지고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면은 아이들하고 얼마나 기분 좋고요. 또 만약에 첫 돈을 놓쳤으면 유치원생은 이백, 초등학생은 삼백, 중학생은 사백, 고등학생은 오백, 대학생 한 칠백 정도 꼭 미성년자는 주니어 펀드 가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인이 되면 이제 취업하면은 <clears throat> 연금, 퇴직연금 가입하시고요. 국민연금 가입하시고 또 개인연금 아이알피랍니다. 에, 하루에 커피 한 잔 아끼고 또 담배 끊고 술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해서 하루에 만 원 아껴서 한 달 삼십만 원씩만 삼, 사십 년 꾸준하게 예, 펀드에 가입하시면은 그 돈이 큰 돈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그 돈은 정부에서 또 연 십오 퍼센트씩 세금 공제 혜택까지 줍니다. 십오, 십오 퍼센트 먹고 들어가고요. 또 한 십 퍼센트씩 올리면 이십오 퍼센트, 워렌 버핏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가 이렇게 거금이 됐습니다. 사십삼 년 만에. 시청자 여러분, 서른 살에도 일곱 살, 칠십삼 세에 사백억이 된다면 좋지 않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꼭 우리 주식 투자는 이제 선택은 필수입니다. 워렌 버핏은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힘든 일을 해야 할 것이라 했습니다. 이제 근육 노동만 하면 안 됩니다. 월급으로만 이제 부자 될 수 없습니다. 이제 부동산은 시대가 갔습니다. 오직 우량 주식에 장기 투자하시면 누구나 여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국의 일 등부터 십 등, 미국의 일 등부터 십 등 이십 종목, 예, 지난 삼월 십오일까지 수익률. 삼성전자 마이너스 칠 점 구, SK하이닉스 상승 십삼 점 구, 엘지에너지솔루션 마이너스 육 점 팔, 현대차 십구 점 칠, 삼성바이오 팔 점 칠, 기아 이십오 점 영, 셀트리온 하락 이십일 점 칠, 포스코홀딩스 하락 십삼 점 영, 엘지화학 하락 십삼 점 육, 네이버 하락 십육 점 구, 평균 한국은 아직 일 점 삼 퍼센트 하락입니다. 미국 마이크로소프트 십 점 칠 상승, 애플 마이너스 십 점 삼, 엔비디아 상승 칠십칠 점 사, 아마존 십사 점 팔, 알파벳 구글 이 점 오, 메타 삼십육 점 팔, 버크셔 십사 점 사, 엘라이 릴리 삼십구 점 칠, 티에스엠씨 삼십일 점 칠, 테슬라 하락 삼십사 점 이로 평균 십팔 점 삼, 미국 십팔 점 삼, 한국 마이너스 일 점 삼.
두 개 합쳐서 나누면은 평균 십칠 퍼센트. 저는 매년 십오 퍼센트를 기대 수익으로 보고 있습니다. 벌써 십칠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한 이십 퍼센트, 미국의 한 팔십 퍼센트 분산 꼭 투자하셔야 됩니다. 어느 주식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누가 엔비디아가 이렇게 폭, 폭등을 할지 누가 알았겠습니까? 시청자 꼭 우리 아직 서툰 우리는 분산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 미국 다우지수 역사 천이백이십육 년 전 천팔백구십육 년 오월 이십육 철도지수 사십육 점 구육, 사십 점 구육 포인트로 시작하여 일만 포인트까지 상승기간 백사 년, 일만 포인트에서 이만 포인트까지 상승기간 그 육 분은 십팔 년, 이만에서 삼만까지 상승기간 그 육 분은 사 년, 곧 사만 포인트 금년될 것 같습니다. 미 연준의장 십구 년에게만 앨런 그린스펀. 문맹, 글을 모르는 것은 생활을 불편하지만 현대인들에게 금융문맹, 돈을 모르는 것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문맹보다 더 무섭다고까지 말했습니다. 투자 전설 워렌 버핏의 성공 투자 비결, 최고의 수익률이 아니라 꾸준한 복리 수익률. 그러나 부자를 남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돈을 잃지 않는 것은 겸손, 단타치지 말아야 하고 열여덟 번의 경기 침체로 폭락을 수없이 겪었습니다. 그러나 열한 살 때부터 투자한 주식을 팔지 않고 첫째, 장기 보유하여 순자산 구십 퍼센트 이상은 육십 대 후에 복리 폭발로 세계 최고 부자가 되었습니다. 둘째, 일정한 현금을 보유해서 폭락할 때, 모두 공포를 떨 때 싼 값에 우량 주식을 사모았습니다. 세 번째는 자본주의 시장 경제 시스템을 믿고 기하급수적 기술 발달에 따라 주식도 가파르게 상승할 것을 믿고 닥치고 묻어뒀습니다. 대가들의 명언, 워렌 버핏, 독서를 읽은 것은 없다. 성공하려면 독서하라. 이 십 년 이상을 보유할 주식하면 단 십 분도 쳐다보지 마라. 삼. 주식은 인내 없는 사람 돈을 있는, 있는 사람에게 옮기는 기구이다. 유럽의 투자전설 앙드레 코스톨라니, 돈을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뤄라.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것은 머리로 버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로 돈을 번다. 장기 보유 묻어 깔아 뭉기고 있으라 그 말입니다. 정남출티비가 드리는 말씀. 주식 투자는 기술, 테크, 단타가 아니고요. 철학입니다. 우량 주식, 위대한 기업을 공부해서 꼭 골라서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 일 등부터 십 등 제가 골라드립니다.
여유자금으로 거북이처럼 순리와 상식적으로 그저 한 주 두 주 사 모으면은 주인, 주주가 되어서 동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면 이재용 회장하고 동업하고요. 현대자동차 주식을 가지면 정의선 회장하고 동업하고요. SK하이닉스를 가지면 최태원 회장하고 동업하고, 엘지화학을 가지면은 구광모 회장하고 동업하고요. 엔비디아 주식을 가지면 젠슨황하고 동업하고, 테슬라를 가지면 일론 머스크하고 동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급히 서둘면 반드시 실패합니다. 우리나라는 투자 이 습관이 잘못 전달이 됐습니다. 미국은 팔십 년부터 사공일 케이라 해가지고 무조건 월급을 회사에서 십, 뭐 칠 퍼센트인가 어, 그것을 이제 적립을 펀드로 해주고요. 개인은 또 구 퍼센트를 또 월급에 떼어서 이십육 퍼센트를 노후를 위해서 꾸준히 주식 펀드에 투자하면은 퇴직할 때 모두가 백만 장자 부자가 되고요. 미국 사람들 그냥 사다 팔다 하는 그저 그냥 펀드에 투자해놓고 부동산도 부동산을 직접 하지 않고요. 리츠에다가 그냥 투자해서 묻어둔답니다. 그래 미국 사람들은 금융자산이 팔십 퍼센트, 부동산이 약 이십 퍼센트인데 우리나라는 반대로 부동산이 팔십 퍼센트, 금융자산이 기껏해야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인데 아마 그것도 제가 잘 못 믿겠어요. 영어는 부동산도 거의 집이 한 채인데 대출이 많거든요. 시청자 여러분, 우리 빨리 계산해야 됩니다. 이제 하이브리드 근무에서 건물이나 아파트도 값이 하락할 것입니다. 미국은 벌써 샌프란시스코나 엘에이나 뉴욕은 건물이 이십 퍼센트 이상 좀 비어있고 있습니다. 왜요? 직원들이 하이브리드 근무, 집과 회사에서 반반으로 재택근무 또 회사 근무를 일주일에 반반씩 한답니다. 그러면 직원들 오지 않는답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왜요? 자녀도 양육해야 되고요. 여러 가지 거리상으로 출퇴근 시간도 많이 걸리고 피곤하고 땀나고 하니까 이제는 모든 일이 노동이 아니지 않습니까? 자기가 컴퓨터만 가지고 일 잘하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부동산의 그 신화는 깨졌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가장 우량 주식, 한국 일 등부터 십 등, 미국 일 등부터 십 등, 초우량 주식을 여유자금 만들어서 한 주, 두 주 꾸준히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장기 보유하시면서 배당도 받고 수익도 올라가시면은 누구나 부자 되시고요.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부자 길을 가르쳐드리고 우리 손주들에게도 부자가 되는 그 습관을 우리 꼭 가르쳐줘서 우리 모두가 자손만대가 부자가 되도록 합시다. 대한민국 학력이 가장 높고 아이큐가 높고 가장 부지런하고 가장 지금 K컬처, 한류가 전 세계를 물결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이 가장 금융문맹이 높고요. 노인 빈곤율이 높고 노인 자살률이 높고 이혼율이 높고 최저 출산율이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기 때문에 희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첫 돌부터 우리가 백만 원 적은 돈이지만은 다 그렇게 묻어주면은 큰 돈이 되면은 아 돈이 있는데 집을 살 수 있는데 결혼도 하고 연애도 하고 아이도 갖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갈수록 정부에서나 지방자치에서도 많은 지원을 해줄 거고요. 이제 기업에서도 많이 지원해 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한술에 배부르지 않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뒷골목 태산 시작이 반입니다. 우리 첫 돌 놓치면 유치원생도 초등학생도 중학생도 고등학생도 대학생도 다 우리 펀드 가입해 줍시다. 그래야 우리 자손들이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우리 꼭 합시다. 오늘 밤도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